어, 십일 탑이네요. 바이백 플레이, 법제님의 바이백. 아, 몇 시인데 이렇게 디씨 사람들이 이렇게 많어, 방에. 생각하는 탱크 베니, 저 사람 잘해요. 저 사람이랑 그 때리지 마세요 흑흑, 그 사람 베니인데 그 사람도 잘하지. 자주포 존나 잘 타라더라고. 다른 거 몰라도 자주포는 존나 잘 타요. 그리고 와따빡 사람들은 제가 잘 모르는 사람들이네요.
전차장님, 작전 계획을 확인하세요.
저 블러드 어벤져는 어디서 많이 봤는데 마우스 타고 왔네. 예, 픽을 보면은 미디움이 많아요. 이거 이깁니다. 이, 이, 이겼을 것 같기도 한데 이게 픽이 미디움이 많으면은 유리해요. 어, 여기를 다, 와, 저기 그냥 울팩을 가버리네. 바이백이 저격을 안하고 이제 딱 이제 라인을 가는 모-, 모습이 참 멋있네요.
적과 조우했다는 무전입니다.
근데 사실 여기 말고 저기 그 헤비 라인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왜냐면 자주포가 없잖아요.
장전.
그럼 헤비 라인 갔으면 이거 다 떡 발랐겠네, 바이백이. 근데 뭐 여기서도 뭔가 캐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리플레이 제목이 마스터를 땄대요. <laughs> 마스터 딸려면 한 팔천 딜에서 구천 딜을 일선에서 해야 될 텐데 대단하다. 뭔가 아직 지금 간, 간을 좀 보네요. 이거 아군의 미디움이 더 많기 때문에 빨리 밀어야 됩니다. 네, 여기서 우물쩡거려봐야 얻을 수 있는 건 없고요. 달려 들어가야 되고요. 빨리 가야겠네요. 오, 뭐 보이지도 않는데 쏴. 대단하네요. <laughs> 야, 그냥 뚫어버리네요.
확인했어요.
이거 어떻게 된 거지? 와, 아니 이게 메커니즘이 바뀌어서 뚫을 수 있는 거에는 이제 관통이 되게 되는데 방금은 오브젝트가 부셔지지도 않고 댐지만 들어가는 모습만 보이네요. 되게 신기하네. 지금, 지금 샷은 저도 이해가 안 가요. 이게 왜지? 이게 솔직히 지금 영 점 팔 점 십짜리, 그러니까 이, 지금 우리 게임하고 있는 버전의 전 버전이에요. 그래서 맵이 바뀌었다면은 지금 건물이 플-, 실제 플레이에는 건물이 없었는데 지금은 건물이 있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고. 아유, 그냥 너무 잘 쏘시는데? 저는 바이백이 여섯 발 클립인데 여섯 발 중에 저는 세네 발만 맞춰요, 맨날. 존나 못 맞춰요, 저. 저 되게 잘한다. 와. 아, 나 저렇게 못하는데. <laughs> 왜 이렇게 잘 박어? 존나 잘 쏜다. 진짜 이렇게만 하면 나도 평딜이 사천 원 넘을 텐데 이게 안 되네요, 나는.
네, 헤비라인이 떡 발렸죠. 헤비라인. 그럴만도 한 게 바이백이 지금 미디움 라인으로 왔거든요. 근데 아군 미디움은 좀 똥을 좀 싸네요. 왜 똥을 쌀까 하면은, 왜 똥을 쌀까? 저도 모르겠네요.
완료.
와, 그냥, 그냥 쏘는 대로 그냥 은탄인데 그냥 쏘는 대로 다 뚫어버리네. 아, 왜 이렇게 잘 쏴?
터져버렸네요.
아니, 뭐지 이건? <laughs> 아니 이게 구독하시는 분들 중에 바이백 있으신 분이 이렇게 잘 쏜다면은 오히려 저 좀 좀 가르쳐주세요. 저는 이렇게 못 쏴요. 왜 이렇게 잘 쏘지?
적을 발견했습니다.
아, 채팅으로 답답하다는데? <laughs> 넥슨이 원래 좀 트롤 클랜이에요. 어디 보자. 옵잭 일사공, 옵잭 일사공, 옵잭 일사공, 승률 사십구 퍼센트, rating 한 구백?
장전 완료. 발견했어요.
입털 rating은 아닌데. 아, 안되죠.
들켰습니다.
들키죠. 어휴, 어휴, 어휴. 오우, 오. 우와!
장전 완료.
아니, 지금 고탄이긴 했는데, 정확히 그, 그, 고추, 마우스 고추를 정확히 쳤어요.
위치를 들켰습니다.
아, 이게, 이 사람이 운이 좋은 거야? 샷발이 좋은 거야? 대단하네, 진짜. 어우, 잘 쐈어요. 잘, 지금 자폭 잘했어요, 지금. 주공사. 대단하다. 팀을 이기게 하는 플레이야, 저게.
들켰습니다.
희생 플레이죠, 저게. 살짝 빼야 되고요. 예, 더 맞으면은, 더 맞으면은 이제 못 이기고요. 아예 그냥 바이백을 잡으러 오네요.
장전 끝.
그럼 다 따먹힐 텐데.
멋지게 위치를 들켰습니다.
예, 이렇게 따먹히죠. 적군이 병신이네요. 아, 에버리지맨이구나. <laughs> 야, 나도 이렇게 좀 마스터 좀 따고 싶다. 나 일선 칠천 딜 했는데 마스터 안 주더라고요.
전투생님, 발견.
아이씨. 완전 내가 스팟에서 칠천 딜 했었는데 안 줘. 이거 잡아먹고 하겠네요. 어휴, 탄, 탄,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야, 뺨 따고. 침착하게 뺨 따고. 진짜 팔천 딜은 넘게 하겠네요. 예. 거의 이제 블라인드 샷까지 하면 한 팔천 딜 넘었어요. 거의 일선 해가지고. 멋있네. 난 왜 이렇게 안 되지? <laughs> 좋은 플레이입니다. 이게, 이게 지금 이 볼만한 게 미친 듯한 샷발이에요, 이거는. 대단한데, 이거? <laughs> 진짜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